어, 그 속도감이 좀 나와야 되는데 서울이 마지막 박스 쪽에서의 속도감이 아직 살지 않고 있네요.
네. 자, 그래도 모처럼 한번 전방 압박 통했습니다. 윤종규 선수가 공을 내줬고요. 팔로세비치, 그러나 여기서 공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습니다.
아, 또 나와요.
빠져나왔어요. 세징야의 돌파입니다. 세징야 중앙 쪽을 헤집고 들어갑니다. 흔들면서 세징야, 세징야!
야, 세징야요.
그러나 여기서 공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습니다.
아, 또 나와요.
빠져나왔어요. 세징야의 돌파입니다. 세징야 중앙 쪽을 헤집고 들어갑니다. 흔들면서 세징야, 세징야!
야, 세징야요.
믿을 수 없는 골을 터뜨립니다. 세징야!
야, 정말 대단한 패턴입니다. 다시 한번 볼을 뺏어서요. 세징야가 완전히 골로 질주해서 마무리까지 해버립니다.
솔로 플레이의 정석을 보여주는 세징야 선수의 미친 골이 들어갑니다.
자, 뒤에서 이거를 뭐 잡아서 한번 <laughs> 어, 저지시켜 보려고 했는데 개의치 않고 밀고 들어갔고요.
네.
아, 역시 킥력 좋아요. 이러면 세징야의 세 경기 연속골입니다.
자, 여기서 태클을 벗겨내면서 중앙 쪽을 완전히 부수면서 들어갔던 세징야.
팔로세비치가 어떻게 한번 잡아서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예. 오히려 예.
순간적으로 치고 또 가랑이 사이로 골이 들어갔네요.
팔로세비치와 세징야의 격차는 더욱더 벌어졌었고 뚫리지 않았던 방패 오스마르를 저 단 한 번의 슛으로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렸던 게 서울은
자, 빠져나왔습니다. 장성원이 측면 따라서 들어가는데요.
어!
빼줬고 슛!
들어갔어요!
자, 빠져나왔습니다. 장성원이 측면 따라서 들어가는데요.
어!
빼줬고 슛!
들어갔어요!
지금도 세징야! 지금도 세징야입니다.
와, 세징야의 멀티골이고요. 와, 옐로 카드와 이걸 바꾸네요.
대구의
이 환희를.
대구의 축구 대통령 세징야 선수가 오늘 경기 또다시 골을 터뜨립니다.
야, 이건 마치 메시의 그 장면과 <laughs> 연상이 되는데요.
그렇네요.
정말 대구의 축구 대통령입니다. 근데 장성원 선수도 이번에 와, 이걸 완전히 골라인까지 파고 들어가는 플레이였어요.
자, 여기서 두 명이 만들어 나가는 플레이였습니다. 장성원 선수가 공에 결을 살려서 들어갔었고요.
야, cutback 너무 좋았고요.
예, 김진야를 무력화시킨 다음에 cutback 패스, 세징야 선수의 발끝을 정확하게 찾아갔습니다.
세징야가 정말 좋은 것은 지금도 볼이 뜨지 않으려고 눌러 때려버리잖아요.
예,
깔아가지고 정말 좋은 슈팅입니다. 방향만 딱 봐가지고요.
네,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만 뭐 옐로 카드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은 세징야 선수입니다.